안녕하세요, 문섭TV입니다. 자, 오늘은 브레인로트 훔치기 카드랑 이 포켓몬 카드. 자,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일단 이것들을 다 까보겠습니다. 예. 예. 여기 한 개가 왜 뒤집혀있지? 아, 봐봐요. 일단 이거 한번 까보겠습니다. 아, 제가 이거 스트로베리 엘레펀트가 떴으면 좋겠습니다. 강강제리 트롤랄라, 펭귄엘리 카투시니, 오 딘딘딘둔, 티릴리칼리카 티릴리칼라코, 바레리나 카푸치나, 로스 콤비나시오나스. 아, 일단 홀로그램 카드는 일단 여기에다 놓겠습니다. 트랄랄리타 트랄랄라, 침판시니 바나니, 오르칼리타 오르칼라, 오! 트랄랄레돈. 여기 있는 거 바로 나왔습니다. 예. 비밀이 보이네요. 쌈비니 스파이더리니. 네, 이게 개발자 시크릿이죠? 일단은 이거 쫄병들. 그 다음 까보겠습니다. 아니, 이게 싹 다 섞여있네. 강강제리 트롤라라, 오디니니도, 펭귄을 깍두스리, 티리리칼리카 티리리칼라코, 발레리나 카푸치나, 트랄랄리타 트랄라, 로스 뉴비니스, 침판치니 바나니네, 라카르키리 콤보나시오네, 라스시스, 라스시스, 라스시스. 이거 크래프팅 머신에서, 잠깐만. 아, 로스 뉴비니스도 일단은 이렇게 라스시스. 이것들은 더 봄바르디니 토르티니도 일단 쌈비니 왜 계속 나와? 자, 세 번째. 일단은 세 번째가 타코리타 비시클레타 로스 누비니스 중복이죠. 오딘딘딘돈, 펭귄엘리 칵투시니, 티릴리칼리카 티릴리카 트랄리타 트랄랄라 발레리나 칵투. 왜 이렇게 안 나와? 아! 스트로베리 엘레펀트! What the? 예. 게임 내 초대하게 돈 생성량이 1위, 2위죠. 이거 미야오 나왔어요, 여러분들. 6, 7. 일단 계속 까보겠습니다. <laughs> 아, 원조 등급. 아이씨. 아, 너무 아파. 아프죠? 아, 엄마 잠깐만요. 강강제리 트롤랄라, <laughs> 펭귀넬리 칵세니, 오디니닌도 트릴리카리카, 발레리나 트랄랄리타, 고릴라 서브 페레노, 침파치니 바나니니, 비치온네타 마키나, 세룰라시니 비쇼시니. 네. 일단은 이런 것들 다 쫄병, 다 쫄병들? <laughs> 쫄병들이라고 해야 되나?
마지막입니다. 이번엔 꼭 드래곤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이씨, 중복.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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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카발로 비르투오소. 제발. 라그란데 콤비네이션. 이거 원래 라슈프림이에요. 이게 이제 뭐 홀로그램이 없는 것 같는데 이제 홀로그램이 없습니다. 이제 포켓몬 카드를 깔 차례.
그거는 2탄으로 찍어요.
아니에요. 싫어요.
그냥 다 찍어요?
네, 다 찍습니다. 이게 제 생각이죠. 이거 열풍의 아레나 한번 까이 한 방 까지는 거 너무 재밌고, 탐리스, 라프라스 또는 포켓몬 캐치. 캐드형 본 사람만 알 듯. <laughs> 캐드형 본 사람만 알만한. 오, 쉣.
슈에트가 뭐예요?
선물도 가짜 있는 거예요? 잡아댄다! 이거 레어템 확장이죠? 제발 스트로베리 엘레펀트의 힘을 받아가지고. 메타몽! 독신붕! 레어템 확장이라고 했는데? <laughs> 레어템 확장팩이라고 했는데 분명. 아! 딱구리 이렇게 좋아할 때가 아닌데. 하, 이거 진짜 궁금합니다. 더럽게도 안 까.
예쁜 말 사용하기로 했잖아요.
예. 하다다 3D까지. 우와!
귀여워.
못생겼다!
귀여워.
일단 이놈 시키들은 아니
우와, 이거 뭐야, 이렇게 반짝반짝.
반짝이들이죠? 이야! 제발! 제발로요, 제발로요. 누구세요? 어떤 누구길래 엄마가 왜 이렇게 웃는 것이지? 누구세요? 분명히 확장팩이라고 했는데 아닌가? 아, 이거 분명히 확장팩이에요, 이건. 오! 썬더! 썬더 나왔고요. 썬더 나왔으니까 다른 것도 남아야 겠지? 슬리퍼? 슬리퍼? 발에 신는 그 슬리퍼요? 엄마 지금 우참 중.
아. 제발. 어? 피카츄! 귀갱주의입니다. 이 영상 이거 이제부터 귀갱주의예요. 이제부터 귀갱주의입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한 팩 남았습니다.
이번에 또 스트로베리 엘레펀트의 힘을 받으면 스트로베리 엘레펀트가 어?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아니야? 모르겠어.
이게 뭐지? 리피아. 이렇게 해가지고 문섭이의 아주 제대로 성공해버린 카드깡이었습니다. 오늘 스트로베리 엘레펀트랑 가라티나. 잠깐만, 가라티나? 스트로베리 엘레펀트가 진짜예요. 원래 오지등급인데 원조라고 돼 있죠? 자, 왜 중지로 했지? 일단은 오늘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할까 말까 할까. 자, 오늘 스트로베리 엘레펀트가 마지막에 들어. <laughs> 안녕. 안녕.